다른 선택이 없을 때 두려워하지 마라. 현명한 사람은 마음을 바꾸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결코 바꾸지 않는다. 주머니에 돈이 있으면 사람들은 너를 현명하고 멋지다고 말한다. 분노의 한순간을 참으면 백일의 슬픔을 피할 수 있다. 어떤 사람들은 네 영혼이 그들의 악마를 자극하기 때문에 너를 싫어한다. 인간은 무지하게 태어나지만 교육으로 어리석게 된다. 다른 사람의 생각을 걱정하던 내가 걱정을 멈추자 그때부터 진짜 인생이 시작되었다. 조용히 살아라. 모두가 너의 모든 것을 알 필요는 없다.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일은 어떤 다리를 건너고 어떤 다리를 불태울지 아는 것이다. 모든 것에는 아름다움이 있지만 모두가 그것을 보지는 못한다. 인생의 법칙은 하나의 문이 닫히면 다른 문이 열린다는 것이다. 모든 길에는 두 방향이 있다. 사람들에게 너무 솔직하지 마라. 그들은 네 진심을 이용할 수도 있다. 무례한 사람에게 존중받는 두 가지 원칙 슬퍼 일. 무례함 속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말라. 이. 자신의 필요와 한계를 분명히 하라. 건강한 사람은 많은 꿈을 꾸지만 병든 사람은 단 하나의 꿈만 꾼다. 존중받지 못할 사람에게도 예의를 보여라. 그것은 그들의 인격이 아니라 너의 인격의 반영이다. 내일은 미스터리, 오늘은 선물이다. 그래서 오늘을 프레젠트라 부른다. 용기는 모든 인간적 자질 중 첫 번째다. 그것이 다른 모든 자질을 지켜주기 때문이다. 모든 사람에게는 시간이란 선물이 있다. 그러나 그것을 제대로 쓰는 사람은 적다. 두 사람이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그 사랑은 결코 행복한 결말을 맞지 않는다. 성공은 최고의 복수다. 건강한 몸, 평온한 마음, 사랑이 가득한 집 이 세 가지는 돈으로 살 수 없고 노력으로 얻어야 한다.
시간은 무엇이 진짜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놀라운 방법을 가지고 있다. 상상력은 현실과 싸우는 유일한 무기다. 사람의 감정을 움직일 수 있다면 그들은 더 많은 것을 드러낼 것이다. 늘 더 나아져야 한다면 결코 충분하지 않을 것이다. 마음을 돌보지 않으면 아무리 아름다워도 그 혜택을 누릴 수 없다. 현명한 사람을 알아보는 데는 현명한 사람이 필요하다. 행복의 비밀은 세상이 끔찍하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자기 자신과의 우정은 세상 모든 관계의 기초다. 능력은 정점에 오르게 하지만 인격은 그곳에서 떨어지지 않게 한다.